아, 쉬고 싶을 땐 자전거가 최고야. <laughs> 어? 아, 이런 슈퍼펫 승객들이 잔뜩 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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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조심해, 사고 나겠어. 아, 아!
어? 호기한테 도움이 필요하겠는데? 그렇다면 경찰 방패 확대하기 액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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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 하하.
고마워, 봉반장.
문제가 생겼을 땐 봉반장과 봉펫을 불러주세요.
명심할게.
하하.
호기 관제실로 출동이다.
음.
난 가야겠다. 다들 안녕. 저 왔어요. 오늘은 어디로 갈지 빨리 알고 싶어요.
그렇다면 아주 잘 찾아왔구나. 하늘아, 호기한테 정보를 말해줘.
오늘은 뉴질랜드의 더니든으로 가게 될 거야. <laughs> 이곳엔 세계에서 가장 가파른 거리가 있지.
우와, 정말 가파르네.
<laughs> 올리버란 친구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뭘 주문했냐면
강력한 미니 자전거 모터야. 짠, 짜라짠! 제작 완성! 됐어. 그럼 다녀올게.
이제 위치로 가서 출동 준비를 하렴, 호기.
호기펫도 출동 준비! 슈퍼윙스 출동! 뉴질랜드 더니든으로 출발!
먼저 가, 얘들아. 난 여기서 택배를 기다려야 해. 그럼 내일 보자.
내일 봐.
안녕, 올리버.
택배 왔습니다.
우와, 벌써 왔네.
난 호기야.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더니든에 온 걸 환영해, 호기.
아, 고마워, 호기펫. 멋지다. 내 자전거에 쓸 강력한 미니 모터잖아. 이제 집에 갈 때 자전거를 밀고 언덕을 올라가지 않아도 돼.
어? 어?
이 언덕 이름은 볼드윈 거리인데 우리 집은 이 언덕 꼭대기에 있어. 강력한 미니 모터 덕분에 이젠 순식간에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어, 어, 안 돼! 내가 실수로 미니 모터를 최대치로 작동시켜버렸어.
어?
어, 어서 따라가자, 올리버.
응.
잡아! 어,
어, 어, 안 돼! 돌아와! 어.
새 집으로 이사 오게 돼서 정말 신나요, 아빠.
아빠도 그렇단다. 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코라, 넌 여기서 우리 이삿짐을 지키고 있으렴.
네, 알았어요. 이웃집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
조심해!
어, 어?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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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구들이 전부 굴러가고 있어. 어,
아, 이사를 오자마자 사고가 생겨버렸네.
정말 미안해. 난 올리버고 너희 집 건너편에 살아, 저기. 만나자마자 이런 잘못을 저질러서 어쩌지?
괜찮아. 대신 도움이 되는 호아노호란 걸 보여주면 돼.
호아노호?
마오리어로 이웃이란 뜻이야. 난 코라야.
만나서 정말 반가워, 코라. 내가 도움이 되는 호아노호라는 걸 꼭 보여줄게.
나도 도움이 될 거야. 슈퍼윙스를 부르면 되니까.
슈퍼윙스?
그래, 맞아. 슈퍼펫도 와서 도와줄 거야. 월드 비행본부 나와라.
안녕, 호기. 더니든 상황은 어때?
도움이 필요해요. 올리버네 앞집 이삿짐이 언덕 아래로 굴러내려갔어요. 이삿짐을 다시 찾아야 해요.
이삿짐이 도망을 가버렸구나. 알았다. 슈퍼윙스를 보낼게. 하늘아.
네. 질서를 되찾아줄 전문가가 필요하니까 슈퍼윙스 동반장!
그렇다면 봉펫도 출동 준비! 슈퍼윙스 출동!
사건 접수 완료. 경찰 비행기 봉반장과 봉펫, 사건은 우리가 해결한다.
네 친구들이 빨리 오면 좋겠다, 호기. 코라네 이삿짐을 전부 꼭 찾아주고 싶거든.
어? 어? 봉반장이랑 봉펫이다. 이젠 문제 없어.
슈퍼윙스와 슈퍼펫, 사건을 해결하러 현장 출동. 이삿짐을 여기로 가져와야 하는 거지. 걱정하지 마. 내가 자전거를 새로 만들어줄게. 짐을 잘 옮길 수 있도록. 짜잔! 두 사람이 탈 수 있는 자전거야.
멋지다!
허.
헬멧을 쓰고 출발!
아직 아니야. 자전거에는 안전을 위해 벨이 있어야지. 봉펫, 자전거 벨로 변신!
멋지다! 이제 가도 돼?
그럼 대신 가장 중요한 안전규칙 하나만 기억해.
어른들이나 슈퍼윙스의 도움 없이 너희끼리 이렇게 가파른 언덕을 내려가선 절대 안 돼.
오늘은 우리가 도와줄 거니까 출발해볼까? 예! 자전거를 타고 갈 때는 언제나 명심해야 할 게 있지. 가는 길을 항상 잘 살피고 명심해. 조심해야 해. 헬멧을 쓰고 양쪽을 봐. 안전한 하루가 될 수 있게.
우리가 뒤에서 짐을 모을게. 페달을 밟아 힘차게 어서 달리자.
안전하게 자전거 타는 법 우릴 잘 봐. 모두 할 수 있어.
짐을 조심조심 들어서 언덕이 집으로 가져가자.
빠른 것도 느린 것도 안 좋아. 적당한 속도로 달려봐. 자전거를 다 타고 멈출 땐 브레이크로 멈추면 완벽하지. 하하.
코라, 짐을 다 찾았어.
이제 전부 집으로 다시 가져가면 돼. 갈까, 호아노호?
좋아, 나도 모터도 준비됐어. 이번엔 강도도 잘 조절할게. 자, 가자, 호아노.
정말 재밌다.
응. 오, 오, 자전거 모터 배터리가 다 떨어졌어. 어, 내려간다.
봉반장, 구조를 시작하자.
슈퍼펫 변신 파워!
파워 부스터로 변신!
작전 개시!
걱정 마! 곧 구해줄게! 준비해줘, 봉반장!
경찰 테이프 액션! 아, 좋아, 준비됐어, 호기!
제자리에 준비! 당기기 파워 액션!
오호!
이사를 도와줘서 모두 정말 고마워.
코라, 이사 온 걸 환영해. 우리 이제 매일 자전거 타고 같이 학교 가자.
진짜 기대되는걸?
<laughs> 우리 할 일은 끝난 것 같지? 이만 갈까?
고마워.
다음에 또 보자.
슈퍼윙스와 슈퍼펫 임무 완료!
여기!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